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면장님. 제가 오늘 이 친구를 데리고 문경을 소개시켜주겠다고 휴가를 왔거든요.
예.
근데 사실 제가 문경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없어가지고요. <laughs>
그래서 저희가 그 면장님께 도움의 말씀을 구하고자 찾아왔는데 혹시 뭐 여기 문경에 가볼 때라든지 맛있는 거라든지 이런 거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맞아요.
예. 두 분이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예, 가실 만한 곳은 한번 예,
네. 오,
아, 볼까요?
보시면은 예.
지도가 또 있어요. 지도가 여기.
예, 관광 그 사격장.
아, 뭐 어떤 거?
나 이거 그 왜 있잖아요. 이렇게 십 점, 구 점, 팔 점 해가지고 이렇게 어, 그거 너무 멋있잖아.
딱! 이런 거. 오, 재밌겠다, 재밌겠다. 사격.
아, 이거.
네, 그리고요.
예. 그리고 이제 어, 우리 그 문경 그 활공랜드에 가면은 예, 패러글라이딩에서 아주 그 저 문경 그 새재 전체 이렇게 전망을 쫙 보면서 내려가는데 아주 멋진 그런 그 패러글라이딩도 있습니다.
네. 아. 아.
문경새재. <laughs> 그거밖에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.
문경새재랑. <laughs> 그렇죠.
예.
근데 굉장히 이런 스포츠를 즐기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물론입니다.
네.
먹을, 먹을 거는 뭐가 있어요?
먹을 거 빨리.
아, 예.
네.
그 저희들이 또 먹거리 하면은 우리 그 특산물인 그 약돌돼지나 한우가 있습니다. 또 이런 또 저희들 그 원산지가 오미자 원산지가 이 문경이거든요. 그래서 이 오미자 차를 한번 드시고 또 이 문경 사과는 후식으로 드시고.
아. 오. 사과하면 또 문경이잖아요.
그럼
어디 갔어요?
아, 다 먹었어요.
<laughs> 저는 두 잔째예요.
두 잔째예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
예.
너무 맛있어요. 어쨌든 우리가 오미자를 마시고 이제 뭔가 여행 계획이 세워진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. 사과도 꼭 먹어야 되고 약돌돼지. 이건 꼭 먹읍시다, 언니.
오케이. 전문가를 잘 찾아왔죠, 제가? 그쵸?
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럼 감사 인사를 빨리 하고 저희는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Good, good.
예.
면장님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